웰컴.
오늘부터 10일 동안 우리가 파리에서 머무는 숙소인데 우리 숙소 앞 풍경. 미안합니다는 뭐야, 여보?
왜 자꾸 쳐다보는데?
편의점 들어가서 카운터 쪽으로 <laughs> 들어갔을 때.
Désolée. Désolée. 드디어 식사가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오늘은 어디 왔죠, 우리?
오늘은 아침에 꼬질꼬질하게 개선문을 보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우리가 여행 중에 제일 더운 날씨예요.
응.
39도까지 올라간다 해가지고 아침에 개선문이랑 샹젤리제 거리만 보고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그쵸? 처음이다. 저희가 파리지앵이 돼가지고 <laughs> 신호를 안 지키고 진짜 파리 사람들은 신호를 하나도 안 지키더라고요.
이제 신호 잘 안 지킴. 오, 근데 뒤에 개선문.
와, 멋있다.
문과생 하망님.
네?
개선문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제가 찾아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감상 좀 하고.
네.
엄청 크다.
개선문은 높이 51m, 너비 45m로 웅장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laughs>
로마 티투스 개선문의 영감을 받아서 우리 보고 왔죠, 로마에서.
아,
아니요, 저기 보면서 하세요.
네.
진짜 엄청 멋있다.
자, 이제 <laughs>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자, 샹젤리제 거리 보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뭔가? 아.
이어폰을 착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 샹젤리제를 들으며
오, 샹젤리제.
여보,
<laughs> 너무 더워.
파리 왜 이렇게 더워? 파리 지금 37도라 가지고 저희 숙소에 에어컨이 없어서
목에다 수건 감고 선풍기로 식히고 있습니다.
찬물로 씻고.
<laughs> 난리다.
이 노래 들으면 에펠탑이 생각날 거야.
에펠에 불이 들어왔어요, 드디어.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Rechargement 나비고. 이거 어떤 드라마에 나왔던 OST 아닌가요?
근데 이런 버스킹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유럽은.
맞아, 맞아.
너무 줄이 엄청 길어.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서 한 20분 기다린 것 같아, 그지?
맞아. 한 20분 기다리고 줄이 조금 엉켜가지고 또 좀 마지막에 좀 기다리고 했는데 어쨌든
맞아, 맞아. 잘 들었습니다.
일단은 이게 오디오 가이드.
일로 가나요?
이거는 밀로의 비너스입니다.
모나리자 사람 봐. 딱 벌어지는데 그만큼 화려해요.
오늘 루브르 박물관 견학은 어땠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았어.
맞아.
근데 이게 없는 거라니.
사람도 많고 공간도 넓고 해가지고.
꽤 나왔어요.
근데 밖에서 보니까 다시 한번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어마해요? 다리가 아플만해. 이거 우리가 지금 다 돌았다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혹시 우리 기회 되면은 다음에 한번 불 들어올 때 와볼래요? 기회가 되면.
좋아요.
오늘은 오후 늦게나 같이 나왔어요. 오전에 발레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를 가죠?
오늘은 박물관 2편 오르세 박물관을 갑니다.
맞아. 오르세 우리가 깨달은 게 있죠. 보고 싶은 것만 봐라. 오르세에 왔어요.
역시 고흐다, 그치? 그리고 아를에는 별이 빛나는 밤. 저게 아를에서 보는 큰 곰자리.
큰 곰자리?
응. 유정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어정쩡한. 오늘 오르세 어땠어?
나는 저번에도 그랬지만 루브르보다 나 오르세가 훨씬 더 좋았어. 아는 작품도 많고.
오디오 가이드도 단순해서 <laughs> 좋았어.
아유, 약간 루브르는 지리멸렬하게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맞아, 맞아.
여기는 까호셀 가든이에요. 그리고 저 앞에 저희가 가려고 하는 게 똬르히 가든이에요.
음,
대청소기다, 엉망이 대청소기야. 여기는 유럽 사람들이 원하는 피크닉 장소. 약간 태양볕, 햇빛
그늘 전혀 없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데 <laughs> 힘들다.
안 좋아해.
그늘 져야지. 일단 큰 나무 있고.
여기도 엄청 거리가 예쁘다. 아,
들어가서 메뉴판 한번 볼까요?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여보가 시킨 봉골레.
아니 이거 봉골레 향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파스타 너무 먹고 싶어서 갑자기.
네. 뇨끼 라고.
이거 라구 파스타 뇨끼로.
응. 또 계단.
왜 이렇게 힘들어? 정신이 없네. 그래, 살아.
오. 빠빠밤.
우리 유람선 탔을 때 요 밑으로 지나간다, 그지?
맞아. 노트르담 대성당에 왔는데 타워 크레인이 좀 슬프네요. 아, 우리는 바르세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금붙이 봐. 진짜 화려 화려. 아, 끌고 봅시다.
곰땡이가 한번
금땡이. 어디부터 끌지? <laughs>
엄청 반짝반짝해요.
역시 화려함의 끝판왕. 아니, 여기서 보기만 해도 너무 넓어서 갈 엄두가 안 나네. 그지? 체력 방전. 오늘 별로 걷지도 않았는데.
근데 이렇게 쉬면서 여행해줘야 돼.
맞아.
Bonjour 학굴.
Bonjour.
오늘은 8일째, 파리 8일째 날입니다. 오늘 아침은 뭐예요?
오늘 아침은 앞집에서 사온 빵인데, 이거 약간 조금 건빵에 별사탕 맛이에요.
먹어요?
네, 먹읍시다.
Bonjour.
Bonjour. 우리 이제 또 쉬다가 1시가 넘어서 나왔어요. <laughs> 무슨 여행이 맨날 1시 이후부터 시작해.
그래서 오늘 점심을 먹고 그 다음 일정은요?
그 다음에 우리는 디즈니랜드를 갈 거예요.
들은 그리고 파리 디즈니랜드가 올해 30주년이라서 조금 더 퍼레이드라든지 나중에 이제 11시쯤에 막 약간 불빛 쇼?
맞아.
일루미네이션을 하는데 더 화려하게 한다고 했었어.
좋아. 딱 우리가 왔을 때 30주년이라 가지고 그거. 자, 이제 종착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들어가 봅시다. 아, 예쁘다.
뭔가 예뻐. 이거 하나 써봐. 비싸서 사진 않더라도 <laughs> 써볼 순 있잖아.
화장 찍을까?
예쁜데?
여기는 공주님들이 있네.
근데 좀 못생겼다.
그치?
다이소에서 파는 quality 정도인데?
그치?
네?
여기가 우리
여보들 아이언킹 해볼래?
잠시 기념품 가게 들렀다가 다시 main street로 왔습니다.
네. 근데 사람들이 벌써 많이 앉아 있어요.
성이랑 사진도 찍고 안에 들어가서 놀이기구 구경하고 퍼레이드 보러 나옵시다.
좋아요.
그거 디즈니 성이야. 와, 5시 반 퍼레이드 보러 왔는데 사람들이 여기
진짜. 재밌다. 너무 신나. 해가 지니까 좀 살 것 같아.
시원하고 사람들은 더 많아지는 것 같고. 다음 탈 건 뭐죠? Big Thunder Mountain? 아닌데?
Yes. Big Thunder Mountain 저거. 드디어 우리 차례가 코앞에 왔다.
This is your invitation to dream.
오! <laughs>
Oh,
아.
민영아야 대박인데?
아니, 생각보다 바람 불어서 꽤 저희가 프라이울 섬이랑 이프 섬이라고 신항과 옆에 있는 공항 이렇게.